하나님 아버지, 조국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공정과 정의를 내세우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헌언을 하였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 끝은 검수완박이라는 이상한 법을 만들어 자신들의 어두운 민낯을 숨기기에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모든 어리석은 궤계를 깨뜨려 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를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며 백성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선하고 의로운 정치를 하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헌금을 드리는 모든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하는 일에 복을 주시옵소서. 조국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감사드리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부울경기총 상임회장이신 정순원 목사님 축도해 주시겠습니다.